오이시디 세계 흡연율 대한민국 십삼 위, 이천십오 년 통계 대한민국 사망원인 일 위가 합니다. 흡연할 시 폐암 발생률이 이십 배 증가되는데 흡연 시 난청, 후두암, 호흡기 질환, 백내장, 골다공증을 유발한다. 담배 성분 중 일산화탄소, 나프탈렌, 니코틴 등은 살충제를 먹는 것과 동일하다. 담배로 인한 간접 흡연으로 세상을 물들인 지금 학생들에게 담배에 대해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어, 학생, 학생, 학생.
아, 네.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네.
혹시 담배 펴보신 적 있어요?
아, 네.
담배 피셨을 때 그 몸에 이상 징후가 있었나요?
아, 네. 아, 네네. 조금 폐가 답답하고, 목구멍이 따갑고, 약간 머리까지 좀 어지러웠던 것 같아요.
혹시 금연을 해보신 적 있나요?
아, 금연은 해봤는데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담배 펴보신 적 있나요?
네.
담배는 언제부터 피셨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혹시 담배를 피실 때 몸에 이상 징후가 나타났나요?
어, 숨이 딸리더라고요. 운동할 때.
아, 혹시 금연 해보신 적 있나요?
네.
금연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았나요?
어, 살짝, 어, 짜증이 많이 났습니다.
흡연자가 생각하는 담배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어, 처음에는 흥미로 시작했지만 계속 할, 할수록 끊지 못하는 그런 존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담배를 펴보신 적 있나요?
담배 아직 펴본 적은 없습니다.
혹시 그러면 흡연자로 인해서 피해를 보신 적 있나요?
피해본 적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어떤 피해를 받았나요?
그 길 가다가도 있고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다가도 있었습니다.
아, 혹시 그러면 흡연자에게 해줄 말 있나요?
어, 피는 건 좋은데 그 자기 마음이니까 좋긴 한데 어, 사람이 없는 금연 장소에서 폈으면 좋겠습니다.
담배를 피는 사람에게 해줄 말 있나요?
담배는 그냥 몸에 좋은 게 아니니까 빨리 끊었으면 좋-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를 통해 흡연자들은 담배를 쉽게 끊지 못하였고 담배로 인해 몸에 이상 징후를 느꼈다. 비흡연자들은 흡연자들이 흡연 장소에서 담배를 적절히 피우지 않아 많은 피해를 입고 있다고 한다. 이 학교에서의 한 학생의 금연 이야기에 대해 보러 갑시다.
어? 지금 학교 안 가시고 어디 가세요?
아, 저희 갈 데가 있었어요.
어디 가시는데요?
아, 있어요. 아, 안 간다니까. 아, 아, 따라와.
어, 학생, 뭐 하세요?
아, 찍지 마세요. 아.
지금 담배 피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아.
아, 지금 담배 냄새 때문에 그러시는 건가요?
아, 예.
혹시 이 친구가 언제부터 담배 피셨나요?
아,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폈어요.
아, 혹시 이 친구가 담배로 인해서 피해를 주신 적 있나요?
아, 몰라요. 옆에 있으면 맨날 담배 냄새 나서 어지럽고. 근데 지가 지 돈 주고 피겠다는데 뭐 말릴 수도 없고. 근데 제가 봤을 때 담배값보다 약간 병원비가 더 드는 것 같아요. 맨날 헐레벌떡 뛸 때, 뛸 때마다 숨 쉬고.
아, 몇 시야?
어, 나 삼십구 분. 아, 지금 나 봐요.
아, 빨리 가자.
어, 안녕하세요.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아, 예, 지금 자습 시간이라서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시나요?
네, 역사 공부. 아, 왜 그래?
아, 숨 못 쉬겠어.
아, 장난치지 마, 뭐해?
어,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괜찮으세요?
아, 아, 저 보건 선생님 데려올게요.
네네.
쌤, 쌤. 제가 갑자기 제 옆에 앉아있다가 막 숨 못 쉬면서 쓰러졌어요.
혹시 담배 피니?
예, 왜요?
내 생각에는 담배로 인한 부작용인 것 같은데?
담배에 대한 부작용이 뭔데요?
암, 골다공증, 발기부전, 호흡기질환을 일으킨단다.
아, 그, 그럼 혹시 간접 흡연에 대한 피해도 있나요?
간접 흡연으로 인해 비흡연자 사망은 연간 육십만 명 수준이고 암 발생률이 증가한단다.
어, 예, 형 괜찮아?
어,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으세요?
아, 네. 아, 저 왜 그런 거예요?
선생님이 봤을 때 너 담배 펴서 그런 것 같은데?
담배가 뭐 어때서요? 아,
담배를 피면 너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 담배 좀 끊어.
아, 좀 담배 좀 끊어, 이 새끼야. 응.
네.
괜찮으세요? 혹시 담배를 피는 친구들에게 해줄 말 있나요?
저처럼 흡연을 해서 몸이 아프신 흡연자 여러분들, 금연을 해서 달라진 몸을 체험해 보세요.
금연 어렵지 않습니다. 담배 대신에 저처럼 다른 습관을 가져보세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농구처럼 말이죠.
혼자서 금연하기 힘들 때 보건선생님이나 보건소에 찾아가 상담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남을 위한 첫 번째 행동, 바로
바로 금연입니다!